그래, 재밌다 오빠, 그치?
재밌는데?
우리 다음에 또 하자 이거.
다음엔 하지 말고.
오빠, 은지 데리고 가야지. 여기 위험하잖아.
네네, 이쪽으로 오세요.
고마워. 고마워.
네.
고마워. 오빠 빤스 무슨 색깔이야? 아니 슬쩍 봐봐 이렇게 해서.
너무 오늘 아 진짜 왜 나 빤스 색깔까지.
아, 슬쩍 봐봐 이렇게 슬쩍. 아니 빤스 색깔까지 맞으면 진짜 친한 친구야.
아니, 아 이건 맞을 수가 없어.
뭔데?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, 네이비.
어머.
거짓말.
네이비야.
거짓말.
우리 여자 감독님만 진짜 몰래요?
아 진짜.
와 진짜 네이비인데요?
진짜야? 말도 안 돼.
나 지금 굉장히 필라테스 선생님 같지 않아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가 불편하셨어요?
아, 저 오늘 필라테스 배우러 왔거든요. <laughs> 오늘 완전히 필라테스 하시러 오신 것 같은데. 오, 대단하세요.
혜준씨!
제가 왔습니다.
사랑해.
진짜 고마워요.
한 걸음에 달려왔네?
은지 선배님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언제든지 와야죠.
나 나가도 돼?
나와주세요. 따다다. 와, 너무 잘 어울리는데?
<laughs> 네, 들어오세요.
이리 오세요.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
와! 잘생겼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으로 알바하게 된 김해준이라고 합니다.
옷 매무새가 조금 잘못됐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뭐 이렇게 좋아요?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피자헛입니다. 주문하시겠어요?
그게 뭐야? 잠시만요, 잠시만요! 뭐야, 잠깐만. 옷도 이렇게 비슷해?
근데 진짜 옷은 너무 신기해. 나는 이거 약간
안 되겠다. 우리 진짜 사단 나겠다. 미쳤네. 교복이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아, 오빠 고등학교 때가 어땠을지 약간 그려진다. 왠지 되게 모범생이었을 것 같아.
이뻐요. 아, Yes. <laughs> 아, 네.
오빠, 근데 이거 오빠 잠옷이야?
저 진짜 제 잠옷이에요.
그러네.
어때요? 좀 괜찮아요?
너무 이쁜데?
이거 약간 아주 러블리하게 본인과 닮은. 여행을 떠나요.
떠나요.
신나는 마음으로.
신나는 마음으로. 어때 나?
너무 잘 어울려요. Lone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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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.
롤리롤리롤레 롤리롤리롤레. 오빠
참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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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을게.
참아. 우리 오늘 또 드레스 코드가 또 약간 이렇게 또 맞네?